복소수와 이차 방정식 일 번에서 육 번입니다. 자, 일 번 문제, 알파와 베타가 주어져 있을 때 이 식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 잘 보면요. 첫 번째 식하고 여기 세 번째 보면 알파가 공통으로 있습니다. 자, 알파를 묶어봅시다. 첫 번째하고 세 번째. 그 다음에 <laughs> 두 번째와 네 번째는 베타가 공통이니까 베타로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디까지 되나요? 알파 더하기 베타 곱하기 알파 바 더하기 베타 바. <coughs> 이렇게 되죠. 자, 이거는 알파 더하기 베타 곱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의 켤레 복소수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알파 더하기 베타를 구해보면 알파와 베타를 더하면 일 마이너스 삼 아이. <coughs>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일 마이너스 삼 아이가 되고 알파 더하기 베타의 켤레 복소수는 일 더하기 삼 아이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해보면 일 빼기 합차 공식 써야 되죠. 구 아이 제곱에서 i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더하기 구, 답은 십이 됩니다. 자, 이 번 문제. <coughs> 복소수 z에 대하여 z바가 마이너스 z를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x의 값의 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x는 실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복소수 z는 실수 부분을 한번 찾아보면, 자, 요거 다 전개를 해야 돼요. 요만큼. x제곱 따로 있고 가운데 부분 전개해야 됩니다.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xi 더하기 사 빼기 이 아이 요렇게 되고요. 자, 실수 부분 <laughs> 모아보면 x제곱 빼기 오 엑스 더하기 사, 허수 부분은 x 마이너스 이, 여기다가 i가 곱해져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하고 싶은 게 뭐냐 하면 z의 켤레 복소수가 마이너스 z가 된다고 합니다. 자, z의 켤레 복소수는 뭐죠? z의 켤레 복소수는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반대로 한 것 이거고요. 마이너스 z는 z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한 겁니다. 자, 마이너스 곱한 거 요렇게 되지요. 자, 요 두 개가 같다고 하네요. z바하고 마이너스 z가 같다고 합니다. 그럼 복소수가 같으려면 실수 부분끼리 일치하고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같으면 되는데요. 허수 부분 이미 같기 때문에 실수 부분이 일치하면 됩니다. 근데 조금 이상한 게 실수 부분식이 앞에 부호 제외하고는 똑같네요. 자, 요렇게 되려면은 이거 이항해주면 두 배의 얘가 영이 되는 거여서 x제곱 빼기 오 엑스 더하기 사가 영이 된다는 게 나옵니다. 자, 요거 인수분해 하면 되죠. 자, 요렇게 인수분해 해주면 x 빼기 일 곱하기 x 빼기 사가 영. 그럼 x는 일과 사가 답이 되고 만족하는 x 값의 합은 일과 사를 더해서 오가 나오게 됩니다. 자, 삼 번 문제. 주어진 관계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삼 번에서 왼쪽에 있는 거 이거 봅시다. 자, n자리에 뭐가 들어갈 때마다 일 더하기 i의 i분의 루트 이, 얘는 어떻게 변화, 변화가 생기는지를 조사를 하는데요. 일단 제곱을 해주면 자, 분자는 이가 되고 분모가 일 플러스 이 아이 더하기 i제곱 마이너스 일이죠. 자, 요거 약분해주면 i분의 일. 자, i분의 일은 마이너스 i다라는 거 수업 시간에 계산했습니다. 자, 그럼 제곱해서 마이너스 i가 나왔기 때문에 일 더하기 i분의 루트 이 네 제곱 i 마이너스 i를 제곱하는 거죠. 자, 얘는 i제곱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럼 그 다음은 몇 제곱을 생각해 봐야 될까요? 일 더하기 i의 루트 이의 여덟 제곱은 네, 요거 마이너스 일을 다시 제곱하는 거여서 일이 나오게 됩니다. 자, 요 사이에서는 절대 이 두 개가 더해서 이가 되는 상황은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는 루트 삼, 여기 루트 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숫자 요거 한번 계산해 봅시다. 자, 이분의 루트 삼 더하기 i. 자, 얘를 제곱을 해주면 분모가 네, 사가 되고 분자에서 자, 이게 뭐가 되나요? 분자가 네, 제곱하면 삼 더하기 이 루트 삼 아이 더하기 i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 자, 제곱을 했는데 뭐 별로 간단하진 않습니다. 자, 삼, 일 더하기 루트 삼 아이 요렇게 됐네요. 뭔가 잘못 적은 것 같네요. 자, 이 더하기 이 루트 삼이죠. 지금 잘못 적었네요. 그래서 어, 사분의 이, 이 더하기 루트 삼이 돼서 이분의 암산을 하려다가 이상하게 적었습니다. 이분의 일 더하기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게 조금 이상한데요. 이번에 네 제곱을 하기에는 이 식이 이상하기 때문에 세제곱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의 세제곱은 어, 이분의 루트 삼 더하기 i의 제곱을 한 값, 방금 구한 값에다가 하나를 더 곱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분모가 사가 되고 이거 전개해 봅시다. 루트 삼 더하기 i 더하기 삼 아이 다음 더하기 루트 삼 곱하기 i 제곱 근데 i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렇게 사라지게 되어서 요게 사분의 사 아이. 자, 드디어 간단한 거 i가 나왔습니다. 그럼 i가 나왔으니까 왼쪽에 있는 숫자 한 것처럼 이번엔 얘를 양변 제곱해서 여섯 제곱이 i제곱 마이너스 일인 걸 구해 놓습니다. 자, 그 다음은 마이너스 일을 다시 제곱해야 되니까 십이 제곱이 일이다를 구해 둘게요. 자, 그럼 뭘 찾았냐 하면 <clears throat> 첫 번째 숫자는 여덟 제곱을 해야지 일이 나오고 두 번째 거는 열두 제곱을 할 때마다 일이 나옵니다. 그 중간에 여러 가지 숫자, 열한, 열두 개의 숫자가 번갈아 가면서 나오게 될 텐데요. 이 두 개를 더해가지고 이가 나오려면 양쪽이 동시에 일이 나와야 됩니다. 일 더하기 일이 이가 되는 상황이 되어야 되는데 첫 번째 숫자가 일이 될 때는 팔의 배수마다 일이 나옵니다. 두 번째에서 일이 나오려면 n 자리에 네, 열두 제곱 할 때마다 일이 나오니까 십이의 배수가 들어가야 되지요. 그러면 n의 최소값은 누구일까요? 네, n의 최소값은 팔과 십이의 최소 공배수입니다. 얘를 구해주면 <laughs> 되겠지요. <clears throat> 따라서 답은 팔과 십이의 최소 공배수인 이십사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사 번 문제. x에 대한 이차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의 합이 십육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냐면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지정을 해봅시다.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가 십육이라는 거네요. 자, 그럼 그 다음 할 일은 f의 이천이십 빼기 팔 엑스는 영 했을 때 얘의 해는 요 자리가 알파가 되거나 요 자리가 베타가 되는 게 근입니다. 그럼 첫 번째 식에서 마이너스 팔 엑스는 알파 빼기 이천이십, x는 마이너스 팔분의 알파 빼기 이천이십이 나오고 두 번째 식에서 똑같은 방법을 써주면 x는 마이너스 팔분의 베타 빼기 이천이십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의 두 근은 누구인 거죠? 두 근이 방금 구한 마이너스 팔분의 알파 빼기 이천이십하고 마이너스 팔분의 베타 빼기 이천이십이 되는 겁니다. 그럼 하고 싶은 것은 얘의 두 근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 두 개를 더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답 구합시다. 답은 마이너스 팔분의 바로 더할게요. 두 개 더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 빼기 사천사십이 되고 알파 더하기 베타가 아까 문제 조건에서 십육이라는 걸 구해 두었습니다. 자, 십육 빼기 사천사십 힘드니까 그냥 요렇게 분리해 봅시다. 요렇게, 요렇게 분리하겠습니다. 그 앞에 거 마이너스 이, 뒤에 게 플러스 되죠? 오백오가 되어서 답은 오백삼이 나오게 됩니다.
자, 오 번 문제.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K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되죠. 자, 판별식 구해보겠습니다. 요거 제곱 사 곱하기 케이 마이너스 이 제곱 빼기 사 곱하기 일 곱하기 요거죠. 자, 요게 영보다 커야 됩니다. 자, 일단 양변에 사분의 일 곱하고 시작합시다. 다음 전개를 합니다. 자, 여기서 사는 왜 생겼죠? 자, 요게 없어지죠? <laughs> 없어져서 마이너스 사 케이가 마이너스 이십팔보다 크다가 나오고 마이너스 사 음수로 나오면, 나누면 케이가 칠보다 작다라는 게 나옵니다. 자, 하고 싶은 거는 요걸 만족하는 모든 자연수 개수니까 일부터 육까지 답은 여섯 개입니다. 자, 육 번. <coughs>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실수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중근을 가질 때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일단 이 차 방정식이 중근 가지려면 판별식이 영이 되는데 이게 m 값에 관계없이 성립한다는 것이니까 판별식 영이 m에 관한 항등식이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럼 판별식 구해봅시다. 판별식은 자, 요거 사 곱하기 m 더하기 a 제곱, 자, 가운데 거 제곱 빼기 사 곱하기 에이씨, 공식 외워야 되죠. 자, 요게 영이다가 m에 관한 항등식입니다. 자, 우선 자, 양변에 사분의 일 곱해서 요거 없애버리고 그다음 전개해봅시다. m제곱 더하기 이에이엠 더하기 a제곱 빼기 m제곱 빼기 <laughs> m 빼기 b는 영 이렇게 됩니다. m제곱 없어졌네요. <coughs> 그 다음 이게 <coughs> m에 관한 항등식이기 때문에 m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를 합니다. 이에이 빼기 일 곱하기 m 더하기 a제곱 빼기 b는 영 이렇게 정리해주면 항등식 되려면 어, 왼쪽이 식이 남아있고 오른쪽 영이기 때문에 <laughs> 왼쪽에서 계수들이 모두 영이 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일단은 a가 이분의 일 나오죠. 그 다음 두 번째에서 여기다가 a 이분의 일 넣어주면 b가 사분의 일이 나오게 됩니다. 그 마지막 답 십이 곱하기 a 더하기 b는 십이 곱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인데요. 요거 두 개 더하고 해도 되고 요렇게 곱하는 게 편할 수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분배법칙 써주면 육 더하기 삼. 자, 구라는 답이 나왔습니다.